있게 된 줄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취하실 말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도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함에 있어서 현장에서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제가 갔던 현장뿐만 아니라 분명히 여러분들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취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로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땅끝으로 가서 만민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현장에 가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말씀을 주시는데, 이것을 우리가 받을 응답이기 때문에 세밀하게 보게 되면요, 먼저는 너희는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너희는 제자들을 가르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셨는데, 이제 시간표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뜻이 임하여지게 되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이제는 복음을 24시 할 수 있게 되니까 너희는 개인화를 말씀하십니다. 한 명 한 명이 이제는 복음의 요원이 되어서 현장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아라 라는 말씀하셨는데, 그 너희는이 되어지는 제자들에게 그 후에 하신 말씀이 가서, 말 그대로 현장에 가라. 현장화가 되어지는데 현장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장악하게 될 것이고 그 현장을, 그 지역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또한 또 그 현장에 가서는 이제 제자로 삼아 제자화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제자가 되어지는 만큼 또 다른 제자를 찾게 될 것이고요. 그 제자의 응답이 1대, 2대를 넘어 3대, 4대까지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례를 주고 전도화를 말씀하셨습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이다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장소로, 이 중심으로 교회화를 응답으로 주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응답들, 내가 요원이 되어서 현장에 가서 제자를 삼고 전도의 응답을 받고 교회 응답 속으로 들어간다. 근데 그 응답이 나를 넘어서 모든 민족 천하 만민 땅끝까지 가게 될 것을 말씀으로 주셨는데, 우리가 솔직하게 나에게 가슴을 얹고, 손에 가슴을 얹고 분명히 인정을 하고 보아야 되는 것은요, 지금 나의 수준으로는, 나의 능력으로는, 나의 심지어는 건강으로나 나의 어떠한 정신력으로는 이러한 응답을 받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겐 돈도 없고요, 시간도 없고 당연하게 체력도 없습니다. 237 나라의 그 언어도 하지 못하고 문화를 알지도 못하고 거기에 가서 수용하기는커녕 오히려 매달릴 수밖에 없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당장의 저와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신기하게도 그렇다면 이 모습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셨어야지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늘과 땅의 권세를 너에게 줄 거다 하면은 너무나도 힘이 되겠죠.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이러한 응답들을 받을 수가 있고 237을 갈 수 있는데, 신기하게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느냐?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바로 예수님 본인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임하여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더욱더 중요하고 가장 축복이 되는 말씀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하늘과 땅의 권세가 바로 나에가 필요로 하는 오늘의 응답인데, 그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후반절에 가니까 뭐라고 하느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아서 부자가 돼서 체력이 좋아져서 현장에 가고 237을 가는 게 아니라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는 절대 불가능하고 갈 수 없는데 동시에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권세로 나와 함께 계신다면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함께 하심으로 나는 237을 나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말씀이 제가 누렸던 말씀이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큰 하나님의 음성이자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오늘 말씀에 본 것 같이 우리는 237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237이라는 숫자는 유엔에서 표기된 지금 이 지구상 아래에 있는 모든 나라들의 개수가 237개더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37개국 나라의 복음이 전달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는다. 줄여서 237이다 라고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세계복음화를 위해 쓰셔서 렘넌트를 일으키는 시대라면은 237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말 그대로 237 나라의 세계 선교가 분명히 이 시대 응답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올 것인데, 여기에서 나는 어떻죠? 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은요, 아직도 세상에 빠져 있습니다. 현장은 분명하게 죽어가고 있는데 교회는 여기를 살리지 못하고 교인은 감소되고 있고 교회는 세상에 오히려 따라가지 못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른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지 가능한데, 거기에서 우리가 옛틀로서 나의 인간적인 본능으로서 본성으로 하는 것은 계속 다른 거를 찾아갑니다. 여러 가지 방법과 방향과 전략을 찾아가는 것이죠. 아, 예수님이 나에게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현장에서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성실하게 임해야겠다. 내가 누구누구를 위해 열심히 기도해야겠다. 저 잘 보여야겠다. 열심히 이 사람을 위해 내가 복음을 잘 설명해야겠다. 근데 성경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으면은 우리가 노력해야 될 수 있는 모습일 수 있겠지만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를 누리는 것이 바로 현장을 살리는 응답이고, 당연하게도 다른 모든 것들은 다 필요가 없는 것이구나.
내가 나의 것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예수님과 더 친밀하게 함께할 수 있다라는 비밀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예수님께서 그냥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것이다. 근데 세상이 끝나여지는 이러한 시기를 시공간적으로 볼 때 그때 나는 이미 죽어서 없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이러한 하나님께서 약속을 시공간을 비워서 주신 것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응답은 시간, 공간을 뛰어넘은 초월적인 응답인 것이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냥 함께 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했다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응답 속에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어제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일 미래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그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충분하다. 더 필요할 것도 없고 더 받을 것도 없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가지고 오늘 현장에서 나아가는 그 방향을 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기도를 하게 되면요, 오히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전도를 안 해도 됩니다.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현장에 나아가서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던 전도를 하려고 하면 어떡하죠? 되게 부담이 되어져요. 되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은혜를 받아서 덜 받은 사람들, 24시가 아니라 23시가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 사람을 다락방에서 교회에 데려와서 신자가 되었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고자 하는 진정한 전도의 응답은요, 누군가를 데려오는 것도 응답일 수 있겠고 전도를 통해 현장이 뒤집어지는 것도 응답일 수 있겠으나 정말로 중요한 응답은 내가 현장에서 전도를 생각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전도를 주실 것을 꿈을 꾸는 것이 바로 진정한 전도 현장의 응답이 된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장에 나아갈 때 은혜를 받고 현장에 간다면은 그 현장에서 전도의 꿈을 꾸는 거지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죠. 전도를 위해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것이지 전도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오히려 나를 드러내고 하나님과 함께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낮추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전도를 생각한다면요, 전도하는 것이 나에게 계속 생각이 날 수 있도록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응답이 오게 되느냐, 꿈에서 나타날 만큼 요셉의 응답입니다. 모세를 보면요, 직접 모세가 노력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떨기나무가 불타는 모습으로 친히 찾아오십니다. 또 나아가서 사무엘에게는, 사무엘은 그냥 언약궤 옆에서 누워있고 앉아있고 공부하는 어린아이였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에게 들릴 정도로, 다윗은 뭐라고 했느냐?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고 자기가 하는 일이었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다윗 왕이 볼 때는 내가 왕이지만 결국에는 나의 왕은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고백할 정도로 우리가 이 전도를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이고 기뻐하는 기도라는 것을 믿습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되었죠? 우리가 아는 대로 불말과 불병거가 하인에겐 보이지 않지만 자신에게는 보일 정도로, 그렇다면 이 엘리사가 가는 모든 현장에는 항상 불말 불병거가 따라오는구나. 다른 사람은 못 봐도 엘리사는 이것을 볼 수 있을 만큼 전도를 생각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가 받을 본격적인 축복인 것이지, 여기에 있어서 불말 불병거가 함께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저 사람을 내가 전도하기에 전략을 편다? 오히려 더 마이너스적인 모습이고 모순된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예수님과 나는 오늘 말씀을 통해 친해져야겠다. 친밀해지고 싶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셨을 때 안심하고 제자를 붙여주실 만큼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가장 친밀해지고 가장 가까워지는 은혜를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1번을 보게 되면요, 첫 번째로는 땅의 것입니다. 근데 땅의 것이 성경적으로 보면은 창세기 3장 문제로 말미암아 가시덤불이 나고 엉겅퀴가 얽히면서 저주가 임하게 되었다. 그렇다면 땅의 모든 것은 결국에는 창세기 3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땅에 속한 어떠한 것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이고요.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은 창세기 3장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게 인간이 땅에 속하여 있고 땅에 흐르는 에너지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요. 땅 위에서 우리는 땅에 속하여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하는 모든 것들, 우리가 좋게 바라보는 방법 또한도 다 땅의 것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고린도전서를 보게 되면요, 이 땅의 것들을 되게 멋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하느냐? 이 땅의 것들은 사람의 방법이라 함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이다. 우리가 말하는 아름다운 것, 사랑, 박애, 봉사, 헌신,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들이죠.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과 사람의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의운동을 하자, 인권운동, 이성이 중요하다, 이러한 여러 가지 우리가 볼 때에도 맞는 말이고 정말로 지혜 있는 말이고 설득력 있는 말을 사람들은 계속 자신의 주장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이다. 말 그대로 땅 위에 있는 그 저주의 영 가운데 임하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고 전 세계 모든 인류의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육에 속한 사람일 뿐이다. 땅에 속하여 있다. 땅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가시덩굴과 엉겅퀴 가운데 우리는 절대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고 전 세계 이 지구 인류의 모습이기 때문에 절대 불가능하다, nothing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라는 존재는 땅에서 시작했고요, 땅에서 살아가고 땅에서 그 끝을 맺습니다. 근데 그 땅에서 살아가는 그 결과물, 그 소산물 또한도 땅의 것이죠. 너무나 우리가 바라고 있는 돈과 명예와 성공과 자리, 위치 모든 것이 땅에서 시작하여서 땅에서 나온 소산물이고 땅으로 가는 그러한 응답이라면은 우리는 이러한 응답을 가지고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됩니다. 그 시작이 그 땅에서 나왔는데 땅이 창세기 3장의 저주를 받았다면은 내가 무엇을 한다 한들 창세기 3장에서 나오는 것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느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한 사람도 의인은 없다라고 단정을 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태 속에서 땅의 것을 본다 한들 하늘의 것을 받아야 될 것인데 하늘은 어떠한 상태가 되었냐면요, 공중권세를 사탄이 붙잡았다. 하늘의 모든 권세 또한 사단의 손아귀 위에 있다라는 것이 지금의 지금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응답을 약속해 주셨느냐? 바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경적으로 풀어보면은 사탄의 나라가 박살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다는 것은 공중권세를 사탄이 붙잡고 있는데 그 붙잡고 있는 사탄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모조리 다 섬멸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응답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것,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 나라의 응답은 메시아 언약입니다. 사람들이 땅의 것에 빠지게 되었고 하늘이 공중권세를 잡은 자에게 장악을 당하니까 곧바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주신 말씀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실 것이다. 인간은 불가능하고 땅의 것으로도 안 되고 하늘의 것은 이미 다 정복당했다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나셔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 나라 하늘의 것의 시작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메시아 언약을 성경 구약의 말씀으로 계속 예언하시고 보여주시면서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는데 그 약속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의 성취이시며 인간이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땅의 것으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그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비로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저주 가운데서 하나님께 이제 비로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응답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말고 다른 종교도 되지 않냐. 여러 가지 종교가 있는데 이제는 타협하여야 되고 우리가 같이 의기양양해야 될 거라고 말을 하는데, 성경적으로 보면요, 죽음이 눈앞에 있고 죽냐 사냐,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냐 안 얻냐 하는데 여기에 있어서 타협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고집불통이다가 아니라 지금 죽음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 아니면은 우리는 전부 다 죽을 수밖에 없다. 타협이 아니라 오직이라는 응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주신 가장 최후이자 좋은 소식이 되어지는 말씀이 다 이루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응답들, 모든 저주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다 끝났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 가운데 선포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모든 것 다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문제도 끝난 것이고요, 현재의 문제도 다 끝난 것이고 미래의 모든 내일의 문제까지 예수님께서 모두 다 담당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됐습니다. 공중권세를 붙잡고 있는 사탄이 무너지게 되었고 땅의 소산물인 인간이 이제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진 렘넌트들에게 주는 사도 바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사탄이 너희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사탄의 나라가 이미 박살이 났고 우리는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땅의 소산물이 아닌 하나님의 것, 하늘의 것에 속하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올 응답은 사탄이 우리 발 아래 무릎을 꿇게 되는 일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보장이 되어 있느냐 보면요, 바로 세계복음화입니다. 오늘 읽었던 대로 모든 민족, 천하만민, 땅끝이라는 응답이 비로소 우리 앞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속에서 나는 어떠한 존재냐, 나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어떻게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자기애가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없어지는 거 아니냐, 그럼 나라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나라는 존재를 성경적으로 보면요, 나는 절대 불가능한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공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면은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그러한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나와 함께 계시겠다 하셨으면은 나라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는 더 이상 버려지는 그러한 도구가 아니라 성경적으로 나라는 존재는 가장 소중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성전이 될 만큼 복된 존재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땅의 소산물이고 나는 하늘 아래 살아가는 가장 절대 불가능한 nothing인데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쥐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everything이구나.
이전에 나는 절대 불가능했는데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나는 절대 가능하다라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우리는 누려야 할 것을 정확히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제자를 부를 때의 예수님의 방향성을 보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기대하고 예수님께 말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제자될 사람들, 자신이 함께하기 위하여 제자를 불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불렀는데 그 함께하는 응답이 내가 하나님께 찾아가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에게 나와 함께해 주세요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나와 함께하기 위하여서 나를 부르신 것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누릴 수 있는 응답은 그 사실을 나는 매일매일 생각해야겠다. 매일매일 보아야겠다. 이것이 매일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24 기도의 응답이 우리가 누려야 될 응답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어제, 오늘, 내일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심의 응답을 약속으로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응답이 시공간을 초월했다는 것은 우리 인간 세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현실 세계의 24시라는 개념을 넘어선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개념인 25시의 응답을 주실 것이구나. 영원의 응답이 여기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방법이 시공간을 초월했는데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50일 오순절 날이 임할 때 예수님의 방법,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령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하게 세계복음화, 로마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함께하심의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당연하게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느낄 수도 없는데 이 응답을 내가 진짜 현실적으로 진실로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향은요, 현장에 나아가 보면 압니다. 현장에 나아가 보면은 아, 현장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구나, 현장이 이렇게 죽어가는구나가 서서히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근데 그 하나님께서 전도의 하나님이라면요, 내가 가는 현장에 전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이구나.
그렇게 현장을 나아가면요, 당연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응답으로 전도가 생각나게 되는데, 이 전도를 계속해서 생각하는 24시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현장 복음화. 근데 이 현장 복음화가 된다면은 당연하게 세계 복음화는 따라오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전에는 자기와 함께 마가복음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가 전도도 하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응답을 굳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전도의 응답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도도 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되는 것은 전도를 생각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보시는 현장에 하나님의 눈물로 그 현장을 바라보는 것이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중요한 현장 기도가 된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 중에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나는 불가능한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실 것이다. 또한 또 마지막에 보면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증인이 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모든 말씀을 추려보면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그렇다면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의 영을 나의 능력으로, 나의 임재하심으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나라는 존재가 그만큼 복된 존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을 살리는 한 사람을 받은 존재인데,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준비하면 되느냐? 목사님께서 여기서 가장 명쾌하게 주신 말씀이 팝콘입니다. 팝콘을 준비한다는 건 뭐냐? 저는 영화를 좋아해서 영화를 찾아볼 때 당연히 팝콘도 준비하고 치킨을 먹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한 영화 자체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이 찾아보는 것이 비하인드를 찾아보기도 하고 배경을 찾아보기도 하고 그 영화에 쓰였던 모든 역사라든지 감독의 메시지, 감독의 생각, 또한 그 영화 애프터, 오픈 엔딩 모든 것을 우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서 알아보고 생각하고 가장 가까이서 먼저 가서 영화를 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영화로 우리에게 보여준다면은 나는 거기에서 등 돌리지 말고 가장 가까이서 보고 싶습니다. 팝콘을 준비할 것이고 치킨을 준비할 것이고 그 영화에 대해서는 나는 조조로 나아가서 가장 먼저 볼 것이고 그 영화에 대해서는 내가 비하인드 하나도 놓치지 않을 것이고 거기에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하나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역사와 하나님의 발자취 하나하나도 나는 놓치지 않을 만큼 집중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가 증인으로서 이번 주 동안에 받을 응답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 갈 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권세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현장의 발걸음이 증인의 발걸음이자 팝콘 먹으러 가는 발걸음이고요. 가장 즐겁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릴 수 있는 발걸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응답을 모든 것으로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 응답을 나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닌 현장에서 제자화의 응답으로 현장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예수님의 영을 가장 깊이 있게 기쁘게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